안녕하세요, 수타벅쓰 쌤입니다. 자, 삼월부터 진행하는 멤버십 가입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 메인 상단에 보시면 가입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을 거예요. 그 가입 버튼 누르시고 엠플릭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엠플릭스에 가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가입을 하신 분들은 회원 전용 영상을 통해서 제 모든 개념 강좌를 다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강좌를 순차적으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어, 혹시 원하시는 강좌가 아직 업로드가 되지 않았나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밑에 있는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을 신청하셔서 먼저 확인하신 후에 가입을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멤버십 가입이 진행된 후에는 제 카페로 오셔서 유료 구독 등업 신청이라는 메뉴 탭을 누르시고 멤버십에 가입하신 유튜브 아이디를 알려주시면 저희 감사회원으로 등업을 진행해 드립니다. 감사회원으로 등업이 되신 분들은 제 유료 자료실에 있는 모든 자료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되시고요. 유료 자료실에 있는 자료들은 월마다 추가되는 자료도 있고 수정하거나 보완되는 자료들도 있으니까 일단 필요하신 자료들을 먼저 받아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회원 전용 영상으로 등록되어 있는 MFLIX 모든 제 개념 강좌들은 자유롭게 수강을 할 수 있지만 교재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교재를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거든요. 수업에서 진행하는 개념 노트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카카오톡 일 대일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상담을 진행하면서 가격 안내를 받으시면 됩니다. 개념 단권화 노트를 구매하신 분들에게는 그 강좌에 맞춰진 회차별 과제, 그 다음에 일 일 테스트까지 저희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커스터마이징 피드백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회원 전용 영상으로 올라와 있는 MFLIX 강의들 중에서 팔 회 이상의 강의들을 일 대일 오픈 채팅방이나 저희 카페의 커스터마이징 피드백 신청란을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별로 피드백 신청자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피드백 신청하신 분들이 많으실수록 저희가 예약제를 두고 진행할 예정이에요. 만약에 그달 피드백 인원이 모두 마감된 경우에는 다음 달 예약을 먼저 걸어두실 수 있다는 거죠. 커스터마이징 피드백을 신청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과제 오답 시스템인 메타수학을 진행하게 되고요. 개념 단권화 노트를 구매하실 때 저희가 무료로 보내드린 그 과제들은 메타수학으로 업로드가 돼서 저한테 피드백을 받으시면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진행이 됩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혹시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면 일 대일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저희에게 문의를 주시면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수타벅쓰 멤버십 엠플릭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강의를 통해서 많은 학생들의 수학 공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